물건이 나갔을 때 매출 잡죠. 원래는. 근데 실질적으로 물건 나가는 시점에 매출 못 잡고 이제 플랫폼 회사에서 이렇게 매출로 인식하는 그 시점에 매출을 잡는단 말이에요. 근데 환불 요청이 들어왔지만 내 창고에 그 물건이 들어오지 않았잖아요. 응? 고객이 보내지 않았잖아요. 보냈어요?
네? 캔슬한 거죠.
아, 아, 물건이 안 나간 거예요?
어. 돈은 또 저희한테.
어, 그거는 매출 취소해놓고 매출은 취소잖아요. 근데 이제 매출 취소하게 되면 그 사람한테 돈을 줘야 될 금액을 따로 만들어 놔야죠. 환불 금액. 그 환불금도 있어요. 나올 거예요. 왜냐면 환불 처리가 빈번하거든요. 온라인 매출은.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다. 여기 있죠. 온라인 쇼핑 환불 내역. 요것도 다 장부에 반영할 거거든요.
아, 근데
이게 한 건, 한두 건이 아니고 지금 뭐 한두 건일 수 있지만 어, 매출이 많아질수록 빈번해져요. 그 환불 내역이. 근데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환불 내역이 발생을 했어요. 뭐 쿠팡, 스마트 스토어, 뭐 이건 자체 뭐 홈페이지다. 이런 식으로 있다 그러면 이 사람들한테 환불을 해줘야 되잖아요. 출고 전 취소에 해당이 되는 거죠, 그게. 그러면은 돈은 받았는데 환불을 해줘야 되잖아요. 그걸 별도의 계정으로 관리를 해놔야지 되는 거죠. 근데 한 건 한 건이 아니고 지금 이거는 며칠밖에 안 됐는데 엄청 많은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를 패턴을 만들어 놔야 돼. 이거를 하나씩 입력할 수는 없고 따로 이제 회계 처리를 일괄적으로 할 수 있는 패턴을 만들어 놔야지. 어, 그러면은 이 금액이 이 사람들 다 환불을 해줄 건데 이 금액이 며칠 한 달 동안이라고 예상을 한다 그러면 4월 2일부터 4월 말까지 한 달이라고 한다 그러면 400만 원을 따로 주머니를 만들어 놔야 요 400만 원이 한꺼번에 나갈 수도 있지만 한꺼번에 못 나갈 수 있죠. 그렇게 연락이 안 되는 경우. 근데 요거는 따로 만들어 놔야죠. 예. 계정 과목을 만들어 놔도 되고 뭐 거래처 원장을 따로 만들어 놔도 되고.
매출이 아닌
매출은 취소해야죠. 이미 그 사이트에서 매출 취소했을 거예요. 어, 근데 이제 돈만 안 나간 거죠. 그러니까 이제 그 주머니를, 계정 과목은 주머니라고 생각을 해보면 따로 주머니를 만들어 놓고 이것도 이제 관리해야 되는, 빈번하게 발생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. 음.